아, 명절 잘 지내셨습니까? 아멘. 아, 여러분들 아주 얼굴이 밝아 보이십니다. 얼굴이 아주 밝아 보이세요. 이 명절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셔서 우리 성도들이 작정하고 또 덕담을 나누고 들을 말들이 다 열매를 맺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 그런 그 시편 백이십팔 편 그 머리글에 보면 그렇게 제목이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러니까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전에 이렇게 오면서 오늘 부르는 노래가 뭐냐? 바로 이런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유대 백성들, 유다, 유다 또는 유대 백성들 그래요. 이 사람들은 뭐냐면 찬송한다는 뜻이 있어요. 유다, 유대 또는 유다 그래요. 그런데 그들은 다 이게 찬송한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늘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삽니다. 찬송하면서 살아요. 그래 찬송하면서 슬플 때도 찬송하고 평안할 때도 찬송하고 괴로울 때도 찬송하고 이렇게 찬송하면서 사는 거예요. 이 찬송하면서 살아갈 때 괴로움도 이기고 슬픔도 이기고 고난도 이기고 그것을 다 이기고 축복으로 변화시켜 갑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금년에 우리 성도들이 이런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들 중에 모든 슬픔도 괴로움도 무거움도 진들도 위기도 다 극복하고 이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여기 보면 예루살렘 순례 때 불렀던 찬송이 돼요. 그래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찬송을 부르는데 이렇게 부르는데 무엇이 중요하냐? 가사가 중요해요. 가사가. 이 가사가 한 다섯 가지로 제가 요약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가사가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신년을 맞이한 우리 성도들에게 이 오늘 어제 지나고 오늘 저는 오늘이 설날로 착각을 하고 살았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그런데 우리 목사님들이 아니요, 토요일 날이 설날이라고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생각을 바꿨어요. 주일날이 설날인 줄 알았다고. 근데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즐거운 낯으로 만나게 되니까 감사해요. 그런데 오늘 이 시편 백이십팔 편에는 이러한 처, 처음에 명절을 지내는 우리 모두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여기 말씀해 주시는 축복의 말씀들이 열매를 맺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첫 번째의 복이 뭐냐면 육신의 복이에요. 육신의 복. 자, 이 절 말씀을 한번 우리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시겠어요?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이라는 거예요. 손이 수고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이 농사를 많이 지었지요. 뭐 과일나무도 짓고 뭐 목축업을 주로 했지만 농사도 많이 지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농사도 많이 지었어요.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살죠. 농사라는 게 뭐예요? 농사는 그 지금 시대는 기계 시대지만 그 그전에는 다 손으로 했지요. 손으로 매고 짓고 깔고 뿌리고 김 매고 그런 걸 다 손으로 다 이렇게 뭐 갈퀴를 이렇게 하고 뭐 그런 거 다 했죠. 그 거기다가 이제 풍년이 깃들게 되어질 때는 하나님께서 거기에 축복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거기에 온도도 주시고 비도 주시고 그렇게 이 겨울에 눈 올 때는 눈도 주시고 추워야 돼요. 그래서 땅 속에 있는 벌레들이 다 죽도록 가을가리를 하잖아요. 가을가리. 가을가리 다 놓은, 뒤에 뒤집어 놓으면 그 속에 벌레가 있다, 잘 숨어 있더라도 이게 뒤집어지니까 다 벌레들이 얼어 죽어요. 그리고 겨울에는 추워야 돼요. 저도 추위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laughs> 추위가 추워야 돼요. 그래야 죽습니다. 벌레들이 다 죽어요. 그래서 농사가 그 다음에 잘 되거든요. 그래 농사는 이렇게 다 하세요. 그렇지만 거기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 도와줘서 되는데 이 시편에 그 오늘 백이십칠 편 그 앞에 있는 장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그랬어요. 또 있어요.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위에 우리가 다 노력하고 손으로 수고하고 열심히 새벽부터 시작해서 밤늦게까지 어두울 때까지 일을 하고 다 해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 있어요. 도와주실 것이 뭐냐면 밭에다가 물을 주셔야 돼요. 우리가 물기를 다 할 수 없잖아요. 물도 주셔야 돼요. 그래야 비가 와야지. 또 그 땅 속에 숨어있는 벌레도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온도가요, 적당한 온도가 돼야 식물이 자라고 열매를 맺습니다. 그렇지요. 땅 속에 있는 벌레들이 죽어야 돼요. 여러분, 가을이 돼서요, 가을이 막 벼 이삭이 쫙 있습니다. 그런데 가을이 추워버려요. 벼가 익지를 않아요. 익지, 추워서 익지를 않아. 그러니까 그 더워야 돼요. 저는 우리 지난번에 보니까 우리 집사님 중에 포도 농사를 하시는 집사님 있는데요. 지난 여름에 더우니까 포도가 안 된대요. 적당히 저녁에는 이십오 도가 돼야 한다네요. 몰랐지? 저녁에는요, 이십오 도 정도 수준이 돼야 포도가 저녁에도 쉬고 잔대. 낮에는 삼십 도 이상 올라가도 힘들고. 그래야 그 정도 수준에서 있어야, 온도 안에 있어야 이 포도도 잘 된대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누가 줘요? 하나님이 주셔야 돼. 하나님이 주셔야 돼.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은혜의 은혜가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풍년이 들고 그러는 거지요. 하나님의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금년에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가 함께해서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농사를 지으려고 막 노력을 해요. 열심히 노력하죠. 그, 그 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여러 가지 기온이나 기후나 또는 비나 이런 것들을 주셔야 하듯이 오늘 우리 성도들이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를 썼어요. 그 애를 쓴 후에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함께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있기를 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래.
두 번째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의 일들 중에는 보면 가족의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함께 하니까 이 시편의 말씀에 보면, 신명기서 말씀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그래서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너에게 임하리라. 주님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해도 하나님께서 이 영육간에 우리에게 복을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력한 대로 이렇게 다 주는데, 거기 보면 자, 삼 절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보겠어요. 내, 자, 같이 읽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가정의 문제가 중요한 것을 가르쳐줍니다. 아내도 나오고 자식도 나와요. 여러분, 우리 가족들이 만났잖아요. 아직 만났지. 같이 만났어요, 이번에. 그 가족이라는 게 얼마나 좋은지. 이 명절에 나이가 들어, 젊을 때 여러분 절 나이가 좀 들어서 이 명절 같은 날에 갈 데가 있다는 것은 여러분 참 행복한 겁니다. 여러분 다 다녀오시기도 했고 지금 가신 분도 계세요. 갈 데가 없다는 건 나이 들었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갈 데도 없어요. 재미없잖아요. 저도 갈 데가 어느 날 보니까 갈 데가 없더라고. 갈 데가 없는데 참 쓸쓸해요. 이제 보니까요, 오직 갈 데가 있는데 딱 교회밖에 올 데가 없더라고. 그래서 교회만 왔다 갔다 했어요, 명절에. 응? 다들 가족이 지내는 즐거움이 있는데, 그것도 보니까 할아버지는, 이 할아버지 되고 나이가 들으면 아무리 손자 뭐 다 모여도 어머니는 좋은데 할머니는 좋은데 할아버지는 별 재미 없더라고. 신장로님, 할아버지는 별 재미 없어요. 할아버지 재미도 없고 그래서. 그러니까 뭐 내나 여러 여기 할아버지 되신 분들 보면 쓸쓸해 그냥 보고 앉아 있을 것을 것이 가만히 앉아서 잘도 온다 이렇게. 그런데 그런데요, 그걸 보는 재미도 또 괜찮아. 보는 재미. 그것이 없을 때가 문제죠. 그런데 이것을 오늘 말씀해 보니까 포도나무, 감람나무와 같다 그랬어요. 포도나무가 어쩌고 감람나무가 어떻길래 그러냐 그러죠. 그 나라는 팔레스타인의 나무는 그, 그 땅에는요, 물이 안 좋아요. 물이 안 좋아서 물도 잘 나오지도 않고 물도 별로 좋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걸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포도나무를 얘가 지어가지고 포도송이를 지어서 거기서 포도즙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포도즙을 마시는 거야. 그러니까 물 대신에 포도즙을 마셔요. 또 있어요. 감람나무가 있어요. 감람나무, 이 감람나무는 올리브유라고도 하지요. 올리브유라고도 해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기름이 나와요. 그래서 때로는 여자들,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 화장품도 나오기도 하고, 거기서 식용유로 올리브유를 쓰기도 하고, 불을 켜기도 하고, 그 몸이 어디가 안 좋으면 약으로 쓰기도 하고 그래요. 이 감람나무 유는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 물이 없어서 사, 있어야 사는데 물을 대신으로 주는 포도즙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일의 모든 생활 중에 필요한 것이 감람나무 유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주신다 이거죠. 자녀가 있어야 재미가 있어요. 자녀 없는 집 얼마나 재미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이 감람나무와 포도나무는 꼭 필요한 나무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냐? 이렇게 꼭 필요한 사람, 꼭 있어야 할 사람, 어디 가든지 인정받는 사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생활로 우리 성도들이 금년에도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기도 하고 또 사람들에게 신뢰와 또 사랑과 존경의 대상이 되는 우리 연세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너 먹고 나 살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지금 시대가 금년에 보니까 완전히 그렇게 만들더라고요. 법이 그렇게 만들고 시대의 흐름이 그렇게 만들어요. 전에 한 작년만 하고 금년하고는 많이 달라졌어요. 무엇이 달라졌냐? 법이 못하게 해요. 인사도 못하게 해요. 그전에는 주고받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못하게 법으로 만들어요. 그게 뭔 법이죠? 김아무개 법이에요. 김아무개 법. 그것이 아주 인심을 메마르게 만들더라고요. 우리나라 고유의 풍습이 없어져요. 이제 고유의 풍습이 없어져 버리는 시대 됐어요. 벌써 없어져요. 이번, 이번 설에 보니까 그런 것들이 없어요. 길거리에 전에는 보면 부모님께 가지고 가든 무엇이 됐든 이게 뭘 들고 다니는 사람이 많았는데 없어요. 지금은 다 거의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인심이 메말를 수밖에 없지요. 너도 인사도 안 하고 나도 받을 것도 없고 그냥 뭐 살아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별 재미가 없게 되더라고요. 이 미래 사회에 그런 이런 가운데에도 꼭 있어야 할 인물들로 우리 성도들 가정에 이 가족들이 이렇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가족이 살 즐거움 받을 때 버리죠. 하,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을 가장 낙으로 삼고 살더라고요. 귀여움 떠는 것을 보는 즐거움도 있고 자녀 아들들 손자들 귀여움 떨고 잘 되는 걸 보는 것이 그게 제일 낙이에요. 연세가 드신 분들은 그렇더라고요. 할아버지 할머니 되신 분들 보면 다 그게 즐거워. 그전에는 자기가 잘 되는 게 좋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그 정도쯤 수준에 올라가면 그 다 별 재미 없어요. 그것보다 더 좋은 건 그 보는 재미가 있어요. 보는 재미가. 이 가족이요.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이 부모님으로부터 얼마나 우리 가족이 생육하고 번성했는가 세어봤어요?
안, 안 세보신 분들은 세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시는 일들이 복이 이 가족의 복이 있어야 돼요. 세 번째 주시는 복이 뭐냐면 시온의 복이라는 것이에요. 시온의 복. 자, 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을 번영을 보며 그랬어요. 예루살렘이라는 이름의 다른 이름이 뭐냐면 시온이라는 이름이에요. 시온. 이 시온은 왜 그러냐면 언덕 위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 언덕 위에 있으니까 그 언덕 위에 있는 집을 시온성 이렇게 불렀어요. 시온성. 그래서 예루살렘을 시온이라는 이름, 시온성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불렀어요. 그러니까 시온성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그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해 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성도들의 가정을 시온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해 계시요. 우리 가정을 그렇게 중요시 여기는 겁니다. 이 시온의 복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이 시온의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성전으로 삼으시고 거기에 성전에 임재하시듯이 우리 가정에도 임재하셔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가 먹을 때에도 살 때에도 우리 가정의 주님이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 가정의 주인은 누구세요? 주님이세요. 자, 우리 가정의 주인은 주님이시다. 시작. 우리 가정의 주인은 주님이시다. 이렇게 생각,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되어 계시기도 하시고 임재해 계시기도 하시고 그것을 우리는 믿음의 영적인 축복으로 그걸 누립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여러분, 오늘 우리 집안에 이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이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집을 이사하면 전에 살던 집보다 훨씬 깨끗해요. 왜 그러냐? 전에는 살았으니까 더럽고 좀 지저분하고, 새로 이사했으니까 좋은 집에 막 도배도 새로 하고 막 깨끗하게 하고 그러는 말이야. 깨끗해. 이 깨끗한 집에 무엇으로 채우면 좋을까? 여러분, 우리 집에 무엇으로 채우면 좋을까? 성령의 임재하심이 채워진다면 믿음의 사람으로 좋을 줄 압니다. 그래, 우리 집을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채워요. 주님이 주인이 되어주시고 주님이 우리와 말씀과 함께 하시고 우리가 대화하고 사는 생활 중에 주님이 우리에게 가정에 함께 하시고 식탁 위에도 함께 하셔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이렇게 함께하는 임마누엘 되어지는 하나님. 그런 은혜가 함께 할 때 우리가 행복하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주 안에 사는 삶이다 그래요. 주 안에 사는 삶. 우리는 모든 일에 주님과 함께 주 안에 사는 거예요. 행복의, 성도의 행복의 조건이 뭐냐? 그러면 주 안에 사는 겁니다. 주 안에 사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든지 주님 모시고 사는 생활에 행복감이 있고 거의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 찬송에도 있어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해볼까요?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주님 모신 그 가정에 하나님의 평강이 금년에 참 우리 성도들이 이런 복이 있어요. 시온의 복, 시온의 복. 네 번째 복은 뭐냐면 평생의 복이 있으나 평생의 복. 자, 오 절 말씀에 다시 밑에 보면 하반절에 보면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 복들은 어떻게 되냐면 당대에 본 받는 복, 그것이 있어요. 그것은 너무 짧아요. 우리가 받는 복은 대를 이은 하나님의 축복이어야 돼요. 근데 우리의 주신 복이 길이 길이 계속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야 돼요. 영육간의 모든 복이 아침에 태양빛이 떠오르듯이 우리의 사랑하는 자손들이, 우리의 자들, 딸들이, 아들, 손자들이 쫙 이렇게 번성해가고 성장하는 그 모습이, 이것이 평생의 복이에요. 나를 인해서 이렇게 주어지는 복이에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다음에 뭐지요? 마르지 아니함 같은 그런 은혜의 복이 우리 성도들 중에 함께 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녀가 잘 돼야죠. 자녀가 왼수가 되면 안 된다고요. 자녀가 왼수가 되면, 자녀가 지난날에는 왼수였다 할지라도 금년에는 하나님의 자녀는 열매라 그랬어요. 상급이라 그랬어요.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고 의의 빛같이 공의를 정의의 빛같이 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이 금년에 꼭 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을 받아야. 하나님, 오늘 우리 가정에 평생의 복을 주옵소서. 평생에 우리 가정에 받아야 할 복들은 이 평생에 지속되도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것을 지속되어지는 그 끈은 뭐냐 이거죠. 그 끈이 뭐냐? 신앙이에요. 믿음의, 믿음의 일들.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삭에게, 이삭의 믿음이 야곱에게, 야곱의 믿음이 열두 아들들에게 내려간 것처럼 오늘 우리의 믿음이 우리 자녀들에게 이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모의 제일 예수 믿는 믿음의 부모의 속상한 건 뭐냐면 자녀 중에 예수 잘 안 믿는 거예요.
그 자녀는 계속 부모의 기도 제목이 돼요. 하나님이 이 자녀는 기도 잘 믿는데 이 자녀는 예수를 안 믿습니다. 하나님이 꼭 예수 믿게 해주세요. 아마 연초부터 시작도 그렇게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그 자녀들이 잘 믿음 생활 하도록 그제 우리 가정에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때, 그래서 그 믿음의 축복의 길을 줄이 연결, 줄이 연결돼도 줄이, 줄이 연결돼서 후대에도 복을 받아야 돼. 자손들이 계속이에요. 자녀들이 믿음이. 여러분 부모님 되신 분들이시여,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이 지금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한번 얘기해. 이 연초에 오늘 우리는 계산을 해보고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지금 신앙생활 잘 하고 있는가? 잘 안 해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고 있는가 보세요. 자녀들이 믿음생활 잘해서 우리 부모된 사람들의 감사의 조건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의 조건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기도의 제목이 이렇게 참 속 썩는 기도의 제목이 되어진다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여러분, 이런 날 가족이 모여서 같이 주의 전에 와서 예배드리고 자녀들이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고 아름다운 그 모습을 보는 부모의 믿음과 마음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이게 믿음이에요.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 믿음이에요. 저는 어저께, 여기 오늘 안 보이네. 어디가 앉았는가? 어저께요. 참, 참 보는 중에 기뻤어요. 오늘 아침에도 얘기했는데요. 아, 우리 김한봉 목사님이 계시. 김한봉 목사님. 하나님 나라 가셨죠? 그런데 그 가정의 삼남매 아들 김종화 전도사님이라고 우리 성도들 잘 알아요. 김종화 전도사님 삼남매인데 김종화 전도사님은 전도사예요. 전도사고. 두 번째 김미진 집사님 우리 교회 부부가 살아요. 세 번째 막내가 김종훈인데 김종훈이라는 청년은 머리가 좋아요. 우리가 머리가 좋아. 그 머리가 좋아서 연세대 수학과를 들어갔어요. 수학과를 졸업하고 선생님을 하다가 아이 나 더 공부해야겠다고 선생님을 그만두고 대학원을 갔어요. 대학원을 갔는데 그때 그 연세대 대학원이 보니까 수학과가 대학원도 하고 박사과정도 하고 그런 묶어서 오 년을 한대요. 오 년을 한다고 입학을 한 거예요. 그 앞으로 오 년을 생각하니까 참 길더라고, 내가 볼 때는. 그런데요, 그 세월이 다 지나고 더 시간이 더 걸렸더라고. 한 팔 년 걸렸는데 어저께 저를 방문했어요. 목사님, 제 박사학위 논문입니다 하고 딱 뒤밀더라고요. 연세대학에서 수학 박사 학위를 받았어요. 어딨나 오늘 박수 좀 한번 축하하려고 했더니 어딨나 없네. 못 찾겠어. 손 좀 들어봐봐. 어딨나. 종이 어디 갔어? <laughs> 거기에 저를 감동시킨 것은 학위 논문 서두에 한홍석 목사님께 감사하다고 썼더라고.
감사하잖아요. 어디나 못 찾겠어. 제가 한 세 사람쯤 있습니다. 세 사람쯤. 자기 학위 논문에 한홍석 목사님께 감사드린다고 서두에 쓴 사람이 한 세 사람쯤. 나 보통 사람이 아니라니까. 그래. 세 사람쯤 되는데 어저께 세 번째 봤어요. 그래서 그 논문을, 수학 박사 논문은 어떻게 생긴 것이냐 하고 한번 밤에 늦게까지 앉아서 이런 한 장 한 장 넘겨봤어요. 하나도 모르겠더라고. 적어도 나, 그래도 나도 공부 좀 했는데 그래도 뭘 아는 말이라도 있, 있어야 할 건데 맨 수학 뭐 공식 뭐 어이 병선이 이 병준이 요 수학 전문가들이 앉아서 지금 수학 하나도 모르겠더라고. 그 처음부터 끝까지 한, 한글로 써진 한홍석이만 알겠더라고. <laughs> 그랬어요. 그 뭐라고 한글로 쓴 제목도 썼는데 그 제목이 무슨 말인가 모르겠어. 하나도 모르겠더라고. 아, 전문이 이렇게 있더라고. 그래서 참 어저께 아주 참 기뻤어요. 이 자녀들이 형통의 복이라고. 가족의 복, 자녀의 복. 이 얼마나 아름다운 복이에요. 우리 교회에 이런 청년들이 성장해서 이렇게 참 성장하는 모습을 볼 때 아, 기쁘더라고. 저는 못 모르고 그냥 학위 끝났다고 그래서 그냥 그냥 좋아 축하만 했어요. 간 뒤에 보니까 거기 내 이름이 써졌더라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학위 받으면 연세교회 한홍석 목사님 이름 좀 쓰세요. 그러면 <laughs> 괜찮아요. 어이, 세 사람이 있었다니까요. 그래서 참 감사하잖아요. 여러분, 학위 논문에다가 감사한 이름을 쓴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학위 받는 일에 뭐 거기도 거기다 한홍석 목사가 뭔 필요가 있어. 근데 그거 쓰더라고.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자, 이렇게 가족의 복이 있습니다. 자, 평생의 복이에요. 평생의. 저희 다섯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는 평강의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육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이 평강은 우리가 흔히 많은 히브리 말 중에 샬롬 하도 많이 들었어요. 샬롬, 샬롬, 샬롬. 그렇죠? 샬롬, 샬롬. 그 worship 한번 하면 좋은데 그냥 아주 감동적이더라고. 지난번에도 감, 이 샬롬 그 worship 우리가 하는데 그, 그 샬롬 worship을 보고 일주일을 샬롬이 우리, 우리 내 영혼 속에서 막 샬롬, 샬롬, 샬롬. 아, 감동했어요. 근데 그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인사가 뭐냐면 샬롬이에요. 샬롬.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옆에 분한테 그냥 뭔 말이지? 뭐 우리 말이 아니지만 그냥 하냈어요. 샬롬 한번 합시다. 샬롬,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거예요. 아침에도 저녁에도 점심때도 샬롬 샬롬 샬롬. 복을 빌어주는 하나님의 평강의 축복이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 샬롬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영적인 축복이기도 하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주시는 절대 평안이 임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환난이 있어도 시험이 있어도 위험이 있어도 죽음이 있어도 뺏어가지 못하는 하나님의 평안이 샬롬의 샬롬. 이 샬롬이 있어요. 저도 우리 성도들에게 문자를 보낼 때 반드시 뒤에다는 샬롬자를 써요. 샬롬, 샬롬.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거기다가 느낌표 딱 써요. 그리고 한 목사 써요. 문자를 보낼 때 거의 구십 퍼센트는 그렇게 써요. 그건 마지막에 다 써내고 샬롬 느낌표 딱 쓰고 한 목사 이렇게 보내요. 문자를 보낼 때 그렇게 하나님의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평강. 샬롬은 인사예요. 하나님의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거지요. 이렇게 하나님의 평강이. 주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주신 말씀이 뭐냐면 너희에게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아멘. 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우리 성도들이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읽은 말씀 중에 두 절은 빼놓고 읽었어요. 자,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사 절 말씀 보겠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받으리로다. 자, 앞부분은 제가 읽고 뒷부분은 우리 성도들이 읽겠어요. 자, 같이 이렇게 잘 박자 맞게 한번 읽어봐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좀 더 큰 소리로 복이 있도다. 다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받으리로다. 아멘. 이 경외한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중심으로 금년 한 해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신년 새벽 특별 집회 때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시고, 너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너를 찾으시고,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너희를 버린다는 것이 금년에 우리의 신년 축복기도에 가르친 말씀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살기를 원해요. 경외하는 건 뭐냐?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금년에 하나님과 함께 사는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시 하나님 중심 시작. 하나님 중심 센스가 있어야 돼. 센스가 있어요. 하나님 중심하면 나와야지. 시작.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목사님. 다시 다시 시작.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목사님 중심. 하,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 사람은 세 가지 중심생활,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목사님 중심의 신앙생활. 여러분, 하나님의 이 축복의 일을 오늘 말씀에 일 절 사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렇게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런 복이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축복이 하시고 이런 일들 중에 함께 하셔서 우리 성도들에게 놀라운 금년 한 해 더없이 아름다운 축복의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